누군가는 말한다. 왜 굳이 저항하려 하느냐고. 왜 힘없는 우리가 거대한 파도에 맞서려 하느냐고. 하지만 나는 안다. 우리가 목소리를 잃고 나면 다음은 우리의 자식들, 그들의 자손들이 짓밟힐 것이다. 내 목소리가 작은 씨앗이 될지라도 이 땅의 구석구석에서 피어나도록 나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어두운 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나는 소리친다. 우리는 우리의 땅을 지킬 것이다. 우리의 이름을 잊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깃발 아래 우리가 잊혀지지 않도록 나의 이름도 우리 이름도 사라지지 않도록. 이 땅은 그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우리 어머니의 피와 아버지의 땀이 배인 이 땅은 우리 것이다. 내가 쓰러져도, 나의 목소리가 끊어져도 이 마음과 신념은 결코 꺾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하는 것은 단순한 땅이 아니다. 우리의 정신, 우리 역사를, 그리고 우리가 존재했던 증거를 남기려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길을 나선다. 나를 기다리는 그들이 있다 해도, 그들의 총과 칼이 나를 향한다 해도 나는 두렵지 않다.